한국 다문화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신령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주님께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한국 다문화교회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 또 유튜브로 예배를 드린 분들 환영합니다. 저희 한국 다문화교회는 한국에 오신 다문화인을 위한 예배의 공간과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국 생활에 예수님 사랑으로 잘 적응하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또 그분들이 고국에 돌아가서 주변 사람들에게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희 주일 예배는 열한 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다가가는 주일 예배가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도신경이 이제 옛날 사도신경 비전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음, 변환, 변경된 사도신경으로 우리가 신앙 고백을 드리도록 하겠고, 주보에 이렇게 나타나 있으니까 이걸 참조하셔서 이제 변화된 사도신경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문화인들을 드리는 예배의 공간이므로 주변에 계신 다문화인들에게 교회 소식을 안내하고 전해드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교제를 시작하는 제목을 갖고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큰 소리로 서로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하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기도 드리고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하나님과 교제라는 제목을 갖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가 세상에 살면서 세상적인 교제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나님의 교제의 말씀을 듣고 저희가 더욱더 다짐하여 이 말씀을 잘 응용하고 들어서 하나님과 교제를 다시 한번 시작하는 성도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부족한 저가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함께 하시어서 성령의 은혜로 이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셨습니까? 저희가 음, 이 개월 동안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나눴죠. 그래서 삼 주 정도 제가 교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교제, 하나님과 교제죠. 우리가. 그래서 이 교제라 하면은 뭐 남녀 간의 교제, 뭐 사람, 친구 간의 교제, 사업상의 교제 여러 가지가 있, 있죠. 그래서 서로 사귀어 가까이 지낸다는 뜻이 있더라고요. 교제라는 게. 여러분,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고 있습니까? 하지만은 우리는 기독교인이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야 되고 또 믿음이 있는 성도님들과 가까이 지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교제에 대해서 오늘은 일반적인 교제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훑고 다음 주에는 예배를 통한 하나님 간의 교제 그리고 성도들 간의 교제를 어떻게 하는 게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에베소서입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많이 전하고 있죠. 어디서 쓴 거죠? 옥중서신이죠. 옥, 감옥, 바도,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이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을 위해서 쓴 편지 글입니다. 그래서 뭐 기독론, 교회론에 대해서 상세히 적혀 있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쓴 게, 쓴 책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어, 옥중 서신이라 그래서 감옥에서 쓴 서신이 네 가지가 있죠. 그래서 저는 에빌, 골빌 이렇게 외웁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오늘 그래서 그 에베소서에 대한 이 장 십일 절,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 신앙, 그리스도 기독교에 대해서 상세히 또 간략하게 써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어떻게 지냈습니까? 예전에 우리가 믿기 전에는 어떻게 지냈습니까? 물론 이 태어나서 이제 그 믿는 분도 계시고 뭐 중간에 믿는 분도 계시지만은 우리가 과거에는 그때에는 우리가 이방인이고 그리고 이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그리고 소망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있고 그리고 십자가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고 우리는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십자가 사건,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피로서 우리는 어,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 거죠. 그래서 화평, 화평이 뭡니까? 화목하고 편안, 평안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면은 그는 우리 화평이신지라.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그리고 화목하고 평안하게 된 거죠, 우리가. 그래서 둘로 하나로 만드시고 우리가 천국에 가는 거죠. 제가 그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나누면서 그 며칠 전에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 드렸지만 이 자식에 대한 사랑, 그러니까는 목사님이 이제 아들이 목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믿지 않는 분이었는데 그 아버지가 아들이 목사인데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래서 내가 그래도 아들이 목사인데 제가 교회를 다녀야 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 그렇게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시기 이제 그 마지막 유언을 나누면서 이제 그 천국에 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목사, 목사님이 막 우시는 모습이 많이 띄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희 어머님이 이제 믿지 않으시는데 제가 며칠 전 어머니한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자식이 목사인데 어머님이 그 절에 다니시고 또 우상을 숭배하시면 되겠습니까? 제가 어머님이 아들이 목사니까 좀 교회를 다니시길 바랐, 바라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전한 적이 있는데 좀 뭉클하더라고요. 제가 이 어떻게 보면은 이 현재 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진짜 신앙의 모범을 보이고 더 효도를 하고 더 손목을 잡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다니, 교회를 모시고 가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이 좀 호소하듯이 그렇게 말씀을 전하는 저 자신이 많이 좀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변에 있는 분들, 믿지 않은 분들 어떻게 보면 <coughs> 지옥에 갈 수밖에 없고 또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는 분들한테 여러분들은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 간의 교제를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밑에 있죠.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수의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예전에는, 예전에는 그냥 막 이렇게 저렇게 살았지만 지금은 나는 지금 현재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 예수의 흔적이 있다. 그러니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저는 이 말씀이 저번 주 어, 금요일 날 제가 우리 노회 모임이 있었는데 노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이 말씀을 전하시더라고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저도 이 말씀을 전하면서 좀 부끄럽기도 하고 이제 노회 가니까 각자 목사님들이 이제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인도하고 계시는데 아, 제가 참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고 빨리 하루 빨리 제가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인간적인 한계를 느끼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개척하는 교회 목사님들 보시면은 다 투잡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개척교회 조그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 성도를 개척한다는 게 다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고 가족끼리 드리고 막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계세요. 근데 저도 이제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더 하려고 기도를 하는데 그 제주도에 오신 우리 그 선배 목사님께서 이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너 몸에 예수님의 흔적이 있는데 하나님은 가만히 두겠느냐는 말씀을 나누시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환경이 어떻습니까? 많이 힘들고 어렵고 경제적이고 여러 가지 어렵죠? 그러면 담대히 얘기하셔야 됩니다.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나는 힘들지 않다. 나는 내 몸에 예수님의 흔적이 있다. 그러므로 나는 승리할 것이고 이 흔적을 여러분들한테 여러 사람이 전해야 되겠다. 이 갈라디아서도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나눈 겁니다. 사도 바울이 누굽니까? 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래서 예수님을 괴롭히고 예수님을 죽이려 하던 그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돼서 예수님을 전하고 신약 성경에 많은 사도 바울의 말씀이 나눠, 나눠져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지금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슬프지만 여러분들은 예수의 흔적이 있는 분들이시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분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교제를 시작해서 세상적인 교제도 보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교제가 무엇입니까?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기도고, 하나님과 교제가 뭐예요? 예배, 기도죠. 저번 이 개월 동안 저에게 나눈 거 기도 아닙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고 우리가 찬양 드리고 감사하고 간구하고 이게 하나님과 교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양을 하지 않죠? 오늘도 찬양도 참 이게 그 후렴에 보면 아, 하나님과 은혜를 해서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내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
예수님의 흔적이 있는 나 자신, 지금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우리 어머니도 그러고 우리 누이도 그러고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를 시작하면은 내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애국가도 아, 하나님이란 단어가 저 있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 교제를 시작하여 가까운 교제에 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도 간의 교제는 뭡니까? 우리가 자식은 본인은 교회는 안 다니지만 아들, 딸은 교회에 다니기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때로는 교회 유치원을 보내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믿는 자녀들, 형제 자매들은 서로에 대해서 교제를 하는 거죠. 성도 간의 교제. 그리고 그분들은 주 안에 같이 있고, 그리고 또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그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성도 간의 교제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에 하나님과의 교제란 무엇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 또 성도 간의 교제는 구체적인 얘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세상의 교제와에서 그 그리스도 간의 교제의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교제는 어떻습니까? 그분들은 그리스도 안에 없죠. 내 자신의 이익, 내 자신의 편안함, 내 자신의 돈, 이런 게 얽혀 있습니까? 친구들 간에 돈 관계를 거래해서 단절되는 분도 많이 있고, 저 친구 간에 한 단어, 한 말에 의해서 서로 서먹되는 경우도 많이 있죠. 하지만 그리스도인 간의 교제, 하나님과의 교제에서는 서로에 대해서 함께 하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게 되고 서로 이해하게 되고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참교제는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모여 하나님과 예배하는 데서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현재 가까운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가까운 교제에서 예배 드리기가 어려우시면은 요즘에 뭐 유튜브라든지 기독교 방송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기도를 드리면서 아버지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시작하려 합니다. 제가 교회 가기는 서먹하지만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함께 하고자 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흔적이 흔적이 여러분들한테 함께 하셔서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담대하게 선언하는 여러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교제는 예배를 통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 소외를 느끼는 분이 계세요. 성경에서 이제 말씀하다 소외를 느끼는데, 소외라는 단어가 어떤 무리에서 따돌림 당하거나 멀리 당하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소외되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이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노라. 아멘. 무지, 굳어짐, 하나님 생명이 떠나자, 떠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인간 상호 간의 소외가 있습니다. 사람 간의 소외. 그것은 예수님이 함께 없기 때문에 소외가 되는 겁니다. 저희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거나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순간은 힘들고 어렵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움이 왜 저한테 있는 것입니까? 어떤 이유입니까? 기도를 하고 묵상하고 하면 하나님 말씀을 전해줘요. 내가 너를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너한테 어려움을 주는 거고, 너한테 아픔을 주는 거는 너가 나를 자꾸 멀리하기 때문에, 나랑 손잡고 가까이 하기 때문에 너한테 이 어려움을 주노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겁니다. 여러분, 아프십니까? 힘드십니까? 아픈 부위를 만지고 힘든 것을 생각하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드리면 예수님이 음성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한 겁니다. 너는 나의 흔적을 지녀라. 너 왜 나의 흔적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왜 자꾸 멀어지느냐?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그리스도 밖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소외를 당하는 겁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세상과 함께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죽음을 맞이하고 끝이 나면은 우리는 하늘나라에 갑니다. 하루살이는 내일이 없습니다. 개구리 또 일 년밖에 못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잠자리 이런 거는. 하지만 내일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인간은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죽으면은 천국이 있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나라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시작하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아픔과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은 끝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끝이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성도 간의 교제를 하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교회에서 성도들 간의 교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교제의 시작은 예배고 기도고 찬송입니다. 여러분, 순간적으로 있을 때, 시간이 여유 있을 때, 요즘에 저는 유튜브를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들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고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다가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를 시작하는 제목을 갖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님 간의 교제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곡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큰 소리로 읽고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되새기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부족한 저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세상에 살면서 세상적인 교제보다 하나님과의 교제, 성도 간의 교제를 더 중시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한 주 또 세상에 나갈 것이온데 세상에서 힘든 일들, 몸이 아픈 것들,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하, 찬양하면서 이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역사를 이루어지게 하셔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주심을 감사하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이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교제와 성도 간의 교제를 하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머리 위에, 건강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네.